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유다연의 꼬봉 유붕 김기욱입니다.
유붕!
이제 날이 점점 추워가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의 옷은 길어질 때 우리 유다연 씨의 옷은 짧아지고 있습니다. 예, 역주행하는.
놀래켜줄까?
예.
우우. 우우. 바지예요.
그런 거 좀 얘기 안 하면 안 되냐?
왜 환상이 깨져?
예. 치마로 우리는 생각하고 싶은데. 자, 저희 그 차이슈에게 저 좋은 소식이 또 하나 있습니다.
뭐예요?
무엇이냐? 저희한테 협찬을 해주겠다. 우리가 또 좋아하는 단어,
좋죠. 너무 좋아요.
협투더 찬. 좋은 제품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이 브랜드가 이제 미국 건데 미국 거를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오는 총판이 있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홍보가 좀 필요하다 할 것 같아서 저희가 이 브랜드를 좀 도와드리고자, 저희가 뭐 돈을 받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릴 이 제품을 몇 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제품인지 잠깐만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요거는 그냥 그 엔진 오일 넣을 때 같이 넣어서, 예, 엔진 오일 첨가제예요.
아, 어허.
엔진 오일 첨가해서 엔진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예, 기능을 한다고 하는데,
다 영어네. 프롤로그라는 제품이에요? 프로로그?
나도 잘 못 읽겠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좀 설명을 도와주실 전문가분, 예, 총판을 맡아주신 대표님.
저희 협찬해주신 분이 제일 좋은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분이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요거 정확하게 이게 브랜드 이름이 뭐죠?
감사합니다.
이게 프로롱입니다.
아, 프로롱.
아,
예, 이렇게 프로롱 읽으시면
예, 프로롱이라는 제품입니다. 자, 어떤 역할을 하고 이게 어떤 성능을 제대로 하는지 우리 구독자분들이 남자가 얘기하면 별로 안 좋아하니까 최대한 짧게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죠.
자, 카메라 보고.
예, 말씀드렸죠. 지금 저희 제품의 핵심은 AFMT입니다. Anti Friction Metal Treatment. 여기까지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가셔도 됩니다. 예, 가세요.
네, 궁금하신 건
가세요 이제.
Anti-friction 무슨 뜻이에요, 그게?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아유, 예, 사실 제가 고백을 하자면 저는 영업 일부 부장인데, 예, 여기까지만 알아도 될 것 같고요.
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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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있슈 워낙에 팬이라서 제가 그래도 좀 출연을 하고 싶어가지고, 예,
아, 그랬군요.
감사합니다.
예.
자, 엔진을 트리트먼트 시켜주는 건데 friction이 뭐죠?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자막으로 나가죠. 그 friction을 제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metal treatment, metal은 뭐야?
철,
철, 트리트먼트.
윤기,
그렇지. 아, <laughs> 진짜.
웃었어?
<laughs>
<laughs>
직역을 하자면 철을 윤기 있게 해주는, 예, 철을 보호해주는 그런 느낌.
그치, 그치.
오래된 차들 특히나 그런 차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라는 생각을 하는데,
보통 이거 시중가가 얼마예요?
저희 지금 7만 원의 소비자 가격으로 나가고 있어요.
어우, 비싸네.
소비자가 7만 원.
네네네. 고급 제품이죠.
아, 그러니까 이거 미국에서 올 때는 2만 원에 들어오는데 5만 원 피를 붙여가지고 7만 원에 판매를 하고 5만 원 남겨 먹습니까?
<laughs>
아이고, 참.
그 정도는 아니죠.
아, 그 정도 아니고.
그러면 얘 소비자 나갈 수가 없죠.
아, 그런가요? 저희 구독자분이 지금 2만을 넘었어요.
이야.
아, 그러니까
<laughs> 요거는 제가 한번, 제가 대표가 아니기 때문에
한 10,000명 달라고 하면 어떡해요?
예,
예, 한번 예, 말씀을 해보겠지만 무조건 나갈 겁니다.
최대한 많이 주세요.
예, 예,
최대한 많이 주세요. 최대한.
감사합니다.
네.
이건 뭐예요?
최대한 많이 주시면.
아, 요 제품, 예, 요 제품은 요 이제
그거 하나 더 있네? 예.
What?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뭐죠?
이게 Waterless Wash and Shine이라는 제품인데 물 없이 세차를 하는 세차용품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뿌리시고 극세사 걸레로 한번 살짝 미시면 그냥 단백질 덩어리도 뭐 벌레 죽은 거 아니면 뭐 그 새똥 이런 것들 그냥 싹 씻어지는 제품이에요.
예.
저 지금 제 차 진짜 더러워요.
예, 요거 한번 예, 바로
그럼 해보자.
해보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유다연 씨 차 끌고 오세요.
예,
<laughs> 나 너무 창피한데? 차 진짜 지저분해서. 갖고 와볼까?
그냥 갖고 와봐. 너 창피한 게 우리한테 너무 좋아.
이걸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예. 와, 여기 진짜 지저분하네.
와. <laughs>
가까이 오셔야 돼요. 카메라 가까이 오셔야 돼. 가까이 찍어야 돼.
아, 진짜 지저분해요, 근데.
가까이. 지금 닦지 마시고. 지금 닦지 마세요. 지금 닦지 마세요. 더러운 거 보여줘야 돼.
진짜 더럽죠? 이거 안 닦이면 이거 망이에요, 진짜.
아니요.
요게 근데 녹이면 녹은 안 닦일 거예요.
아, 녹 아니에요.
예.
녹 아니에요.
녹 아니에요.
그러면 신기한 장면 나올 거예요. <laughs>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녹물처럼 보일 정도로 조금 더러운데 <laughs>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더럽죠? 예. 예.
이렇게 뿌리시고,
그러면은 이게 물 없이 세차가 가능하다는 것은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도 세차를 할 수 있다는 거
네,
그치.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포인트죠. 비가 오는 날, 예, 세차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오.
그러면 요 걸레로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안 닦여서 창피했으면 좋겠다.
네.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어머!
오, 대박.
이렇게 <laughs>
더러워.
야, 진짜 차 더럽다 진짜.
이렇게 닦으면, 예, 이렇게 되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조금만 더 불리시면 이렇게, 예, 그냥 다 닦이거든요.
와, 차 진짜. 오!
오.
이렇게, 예. 이게 좋은 게 여기만이 아니라 휠에도 쓸 수 있고요, 유리에도 쓸 수 있어요.
다 써도 된다고요?
동일하게, 예,
오.
우리 다현 씨가 세차하는 거 살짝 보여드릴까요?
닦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또 우리 다현이 또 섹시하게 세차합니다. 아, 지금 내 시선이 카메라 각도가 너무 좋은데 지금.
<laughs>
와, 가만, 야.
우와. 이야. 어때, 섹시한가요?
아니요.
근데 잘 닦이네. 아, 왜 이렇게 더러울까? 아.
네 차 진짜 네가 닦은 적 한 번도 없지. 맨날 자동 세차 맡기고.
그쵸?
그쵸.
차는 자동 세차지 뭐. 잘 닦이네, 엄청.
그런 느낌이네. 와, 걸레 더러운 거 봐. 아, 진짜 진짜 Yu Da-Yeon 씨의 예, 진짜 모습입니다 이게.
엄마 미안해.
예, 예, 진짜.
<laughs>
걸레를 진짜 걸레로 만드셨어요. <laughs> 네.
아, 좀 마음에 드네. 앞에만 깨끗하면 되지 뭐. <laughs> 뺄게요.
<laughs> 자, 유다연 씨의 차가 굉장히 깨끗해진 걸 볼 수가 있는 프로롱의 제품이었습니다.
네.
사실 저도 이제 지하주차장에서 세차를 하려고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방법이 없었는데 저거면은
빛이 나네. 집에서 오빠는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차가 크지? 얘기하면 안 되구나.
뭘?
맞추다. 오빠 차.
야, 어차피 어쩔 수 없지.
<laughs>
야, 어떻게 샀는데 어떡하냐?
그러니까 시기가 이게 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전에 산 거예요.
어? 얘 옛날에 산 거잖아.
예전에 산 거고. 그래서 뭐 죄 지은 게 아닌데 저희는 지금은 안 사요. 그쵸? 지금은 일본 제품 싫어하잖아요. 그쵸?
어쨌든 <laughs> 물 없이 세차할 수 있는. 네.
그쵸? 아유.
신은 왜 맥을 끊어 내 차로 네가.
<laughs> 되게 속상하거든. 예뻐서 샀는데.
아, 아니
그쵸? 오늘 차는 뭐죠?
저 차 때문에 살이 빠진다니까. 살이 빠져. <laughs> 저것도 운동이라고, 불매 운동이라고, 그지? 살이 빠진다. 자, 그래서 오늘 다연 씨랑 같이 만나볼 오늘 차. 이 차는 유튜브 리뷰하시는 분들 보면은 차만 봐도, 이 차만 나와도 사실 무조건 조회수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차예요.
아, 진짜?
예.
보증된 왜요?
예. 굉장히 뭐랄까 국민차이기 때문에 이 차를 모르는 사람은 한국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할 정도로 우리나라에서 인지도가 가장 높은 차, 소나타.
와, 소나타 외관이 되게 많이 바뀌었다.
지금 소나타가 풀 체인지가 되고 나서 반응이 너무 좋죠.
왜냐면 소나타를 했을 때 오빠를 처음 만났거든요.
아, 그랬구나. 그때가 이제 뭐였죠?
네.
소나타 뉴라이즈, 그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예, 그때 그 모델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풀 체인지 돼서 그때 나왔어요. 아, 소나타에 인연이 있네 우리가.
그래서 소나타를 보면 뭔가 고맙기도 하고 왠지 나를 자동차에 입문하게 해준 차 같은 느낌?
예. 그래서 근데도 이제 불구하고 유다연이 그때 엄청 깠기 때문에 약간 측은하기도 하고 그러겠네요.
그쵸. 그때 택시차라고 내가 택시 아저씨들이 많이 모는 차라고 내가 까가지고 생각나요, 그때가?
아, 그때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요. 예.
<laughs>
아, 디자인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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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게 바뀌었어요.
완전 바뀌었네, 근데.
예. 디자인이 너무 좋게 바뀌었고 성능도 다 바뀌어서 이거를 지금 갖고 계신 차주분이 있거든요.
네네.
차주분 나와주십시오. 예. 굉장히 가볍죠? 사람이 굉장히
저보다 더 말랐어요. 아, 부러워.
몸무게가 혹시
지금 51, 2? 그 정도 나가요.
저보다 적게 나가세요.
응?
진짜 좋겠다.
유다연보다 가벼운 남자. 한번 들어봐도 돼요?
그죠?
네.
한번 주먹 깍 줘봐요. 힘 깍 줘봐요. 셋. 오. <laughs> 무슨 일이에요? 운동해요?
지금 자영업 하고 있어요. 휴대폰 매장.
아, 그래요?
네, 직접 하고 있어요.
오늘 나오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됩니까?
솔직히 말해도 될까요?
예.
네.
아, 매장 홍보를 하고 싶죠, 솔직히. 아, 그쵸.
아, 안 돼요.
의정부 어디? <laughs>
근데 안 돼요.
왜요?
안 돼, 안 돼. 핸드폰은 안 돼.
왜?
안 돼, 안 돼.
약간 뭐요?
너무 잘 될까 봐. 예.
아, 예.
망했으면 좋겠어요.
에?
예.
에?
하지 마요.
아이, 잘 되고 계시잖아요.
예. 나도 지금 망하고 있어서 그래. <laughs> 자, 휴대폰 매장 의정부 어디입니까? 짧게.
의정부 호원동에 있고요.
예.
보통 소비자분들이 많이 오세요.
불법 지원도 해줍니까?
불법 지원은 대놓고는 말씀은 못 드리죠.
알았어, 알았어. 갈게. <laughs>
그럼 저도 핸드폰 바꿀 때 근데 뒤로 살짝 있다가
그럼요.
아, 그래?
살짝 이렇게 주머니에 살짝 넣어드립니다.
알겠어요.
주머니에 살짝 넣어준대.
지금 29살.
29.
29 결혼하셨고.
안 했죠?
아, 안 한 거예요, 못 한 거예요?
안 한 거죠?
아, 그렇게 하는 걸로.
여자친구 있으시고.
없죠?
아, 없죠. 당연히 없죠. 예. <laughs> 여자친구 만나면 본인보다 가벼운 여자가 좋습니까? 무거운 여자가 좋습니까?
저는 통통한 사람이 좋죠.
아,
이제 마른 사람들은
왜냐면 말랐잖아요. 네. 말랐잖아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홍성훈이요.
성훈 씨.
네.
예. 성훈 씨 기준에 봤을 때는 다현 씨도 굉장히 말랐거든요.
마르진 않았어요.
굉장히 마른, 아니, 굉장히 키가 크고 늘씬하고 잘 빠지는 몸매인데 성훈 씨가 옆에 있으니까 굉장히 통통해 보이네요.
아, 그렇죠.
<laughs>
그래서 지금 멀리 떨어져 있어요, 계속. 아!
자, 우리 구독자분들도 많이 놀라셨을 텐데 지금 키가 어떻게 되죠?
키가 69에서 70?
아, 169에서 70까지 가는 우리 성훈 씨가 옆에 있습니다.
네.
핸드폰을 제가 바꾸러 갈게요.
왔다 갔다. 네.
성훈 씨한테 가야겠다. 의정부.
가기 전에 명함 한 장 드릴게요. 주소 있으니까.
저기 3, 4 다 합니까?
다 합니다. 3, 4.
아,
야, TV도 하고.
TV도 하고 인터넷도 하고 다
그치, 그치.
아, 그렇군요.
있습니다.
예. 자, 우리 핸드폰 매장을 하시는 우리 홍성훈.
C.
예, 홍성훈 맞죠?
네. 네.
홍성훈 씨가 끌고 다니는 차가 소나타입니다.
그쵸.
이번 소나타에 대해서 본인이 산 이유와 자기가 알고 있는 소나타의 지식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보통 사게 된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네.
옵션이 3600이라는 금액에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편의주행이나 이런 부분에서 확실히 좋고, 보통 20대 분들 같은 경우에 보험료가 좀 많이 비싼데 이제 옵션이 많으니까 보험료가 좀 많이 떨어지죠. 네.
근데 이제 차에 대해서 얘기하는데도 약간 그 영업사원처럼 얘기하는 게 티가 나네요. 예. 3,600만 원.
원래 말투가 이게 녹아 계시네. 이게
그러네.
그쵸, 이게 영업을 제가 20대 초부터 했으니까
좀 막 있습니다.
네. 뭐 어떤 영업부터 시작했어요?
한 6년 넘었. 그냥 가전제품도 판매했었고 뭐 휴대폰도 지금 계속 꾸준하게 하고 있어서 네, 이게 딱 몸에 뱄어요.
네. 네.
그래서 이게 배이 계시구나.
6년이 넘었어요.
이게 딱딱딱 이게 제가 뭐 막 이런 거, 이런 리액션이 이게 배에 계세요.
아, 그렇구나. 그래.
이게.
재밌네. 이분들, 이런 분들이 진짜 사기치면 진짜 잘 먹고 살거든요. 근데 안 치고 합법적으로 지금 살고 있잖아요.
아, 그럼요.
그쵸?
그럼요.
되게 열심히 사시는 거죠.
예.
그럼요.
지금 저희 그 차이슈의 구독자이신가요?
네.
야.
아, 구독하신 지 얼마 됐어요?
차 놀자 때부터 봤죠.
아, 그랬구나.
그쵸.
그랬구나, 성훈아. 그러면은 저희 프로그램을 파는 것처럼 해서 한번 저기 소개를 좀 해주세요.
판다고요?
예, 저희 프로그램을 홍보하듯이.
아, 조금 어렵긴 한데 이게
예, 영업사원이니까 어렸을 때부터 했으니까 노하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차있슈.
차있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뭐 놀자 때부터 이어왔지만 그래도 김기욱 씨, Yu Da-Yeon 씨 오랫동안 자리를 잡아와서 이게 그냥 단순히 차만 리뷰하는 게 아니라 보통 차보다는 재미 이쪽 위주라고 보시면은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잘했어.
아, 잘했어요.
예, 잘했어요. 자, 이제 소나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나타, 아, 이번에 풀 체인지가 됐죠?
그쵸?
아, 풀 체인지가 너무 마음에 들죠?
완전 풀 체인지돼서 완전 이쁘죠?
예, 디자인에 확 끌렸습니까?
끌렸죠?
아, 어떤 포인트가 있었습니까? 끌리는 포인트.
예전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 부분이 아예 이제 조금 두껍게 나왔다고 보면은 약간 날카롭게 해서 약간 찢어지고, 네, 본네트 라인 쪽으로 해서 LED 살짝 들어오는 거, 데이라이트.
날렵한 거. 그렇죠. 예, 요즘 뭐 디자인의 추세가 다 날렵함이거든요. 예, 스포티하고 날렵함 이런 건데 뭐 소나타에도 그런 디자인들이 잘 녹여져 있다. 예, 그래서 하나하나 보면서 조금 자세하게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예.
네,
자, 소나타의 이 앞에 모습이죠. 예, 소나타는 일단은 헤드램프가 전 트림이 다 full LED를 사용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전구는 안녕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LED를 쓰게 되면은 일단은 뭐 광량도 굉장히 뭐 밝고 또
오래 가나?
영구적이죠. 반영구적이죠.
아, 진짜?
예, LED가 다 달아서 갈았다라는 거는 없죠.
네.
<gasps> 아,
예, 그래서 LED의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단점이라면 좀 고가라는 거.
어, 어,
전구보다 좀 비싸지만 그래도 장점이 너무 많은 거라서 LED는 무조건 이제는 써야 되는 추세죠. 예, LED를 쓰니까 이렇게 작은, 크기는 작지만 굉장히 밝게 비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음,
예.
어허.
지금 자세 좋아요.
다현 씨 자세 좋아요. 나는 차 리뷰보다 너만 보고 있어.
아샹.
<laughs>
가운데 이 라인 들어간 게 너무 특이하네.
그렇죠. 이게 포인트죠.
어떻게 중간에 이렇게 빡 그을 수가 있지?
그렇죠. 차 앞모습부터 옆모습을 싹 둘러싸고 있는 이 크롬 가니쉬.
아, 이게 뒤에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네요.
예, 이게 사실은 예, 이번 소나타의 포인트죠.
오.
핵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
특히나 여기 앞에서부터 여기 끊어진 데부터 여기 앞에까지 들어오는 라이트가 굉장히 인상적이죠.
네.
그쵸.
그것 때문에 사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많죠.
여기가 라이트가 들어와요?
예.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이제 조금씩 연해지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라데이션.
여기는.
아, 진짜?
네.
어머, 어머, 어머.
예. 그라데이션. 그리고 앞에 모양을 이렇게 일자로 이 크롬 라인을 일자로 안 빼고 가운데로 모았다라는 거. 예. 가운데로 모으면 어떻게 보여요, 차가?
날렵해 보여요.
그렇죠. 예, 날렵해 보이죠.
이 밑에도 크롬 부분이 들어가 있네요.
그렇죠.
네, 여기 크롬이랑 들어가 있죠. 네.
크롬을 참 많이 썼어요. 크롬을 좋아하는 나이대가 몇 살 정도라고 생각해요?
3, 40대가 가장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크롬을 넣었죠. 소나타를 선택할 수 있는 나이대가 그 정도 되니까. 그리고 이제 무광으로 들어갔다 그러면 몇 살 정도 될 것 같아요?
무광이 좀 더 어린 것 같고 유광이 좀 더 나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정확해요. 유다연 씨 진짜 이제는 혼자 해도 될 것 같아서 내가 너무 무섭습니다.
그래요?
이제 김기욱 씨 나가주세요 할까 봐.
아니네. 오빠 옆에 유붕으로 계속 있어야지.
다음 주부터는 제가 무릎을 꿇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약간 생선 느낌이 나는.
약간 메기 같다, 메기. 와, 아까 메기 이후로 별로야.
네, 아이. 아, 그러면 현대에서 전화 올 수도 있는데 생선 말고 딴 거 없나?
메기요, 메기 매운탕 맛있어요.
메기 매운탕 진짜 맛있어요. 됐어. 그럼 됐어. 날카로운 이미지 착착착. 휠 디자인을 보면 어때요?
날카롭다, 진짜.
깜빡이를 켜시면은 그건 와이퍼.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렇게. 왜 트렁크에는 손잡이가 없을지. 그래요? 끈을 잡고.